해봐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그래. 세뱃돈 줄게. 자, 자, 세뱃돈.
좋아하는구나.
자.
어, 하나.
자.
어, 빨리.
너 만 원밖에 안 줘. 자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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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받아 얼른.
깎아 깎아서 먹을 수 있어.
빨리 받아.
엄마가 타래.
하랑이가 받아야지.
예진이
하랑이가 받아서 와.
빨리 해.
감사합니다.
새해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음, 그래.
일어나야지.
일어나야지.
일어나서 인사까지 인사까지 하는 거예요 제대로.
인사, 인사, 인사. 인사.
인사까지 그렇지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렇게 인사.
두 손으로 막고 두 손으로.
두 손으로. 두 손으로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엄마 안 줄 거야.
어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인사해야지.
쟤는 좀 세배 한 거지. 자, 자.
하랑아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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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기 상어 뚜루루 뚜루.
하나 자동차 사러 가자.
자, 빨리 받아.
자동차 사러
하랑이 자동차 사. 할아버지가 자동차 사라고.
자동차,
세뱃돈 주시네.
자동차 좋아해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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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받아.
자동차 사라고 세뱃돈 주시네.
그거 받아야지 살 수 있어.
감사합니다. 아, 일로 와.
아유.
뭐 재밌게 놀 수 있는 거 없을까? 응?